인지님 눌러줬죠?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주시고.
오른쪽 오세요.
어디 네 영웅이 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
아, 왜 아무도 안 맞으신 것 같은데? Bind 들어갔어요.
마지막 줄.
살짝 끊기네.
10초에 끝나요, 10초.
Oh yeah.
아, 근데 나로가 스프가 세긴 세네.
아직 피 상황 다들 괜찮으셔서 천천히 맞으셔도 돼요.
네. 아, 나 저 또한 안 썼구나.
저 결승 들어온 거예요?
맞을게요.
네, 체니님 들어갔어요.
Oh yeah.
맞아주세요.
네.
3개까지 빠르게 맞아주세요.
왜 안 맞아지지?
코트님 맞아주시고.
네, 저 맞아야 돼요. 피가 없는데.
체니도 맞아야겠다. 맞자.
저만 맞, 저 많이 맞아야 돼요. 두 개.
오케이. 풀자.
포션 드시고 선생님.
스이님 누르시고.
1분 남았어요. 한 번 더 풀 거니까 천천히 맞으세요.
한 번 더 고.
천천히.
크바.
천천히 맞아주세요.
네.
네. 실바.
30초 남았어요. 슬슬 맞아주세요.
네. 실바. 풀까요?
바로 풀어요?
네. 20초니까 존버하세요.
밟혔다, 밟혔다, 밟혔다. 밟혔어요.
밟혔다. 나왔다.
밟히겠어요.
또 밟혔다.
밟혔어요.
아니라 오른쪽.
똑같이
계단 오른쪽.
아, 풀, 해봐, 해봐, 해봐.
존버하세요. 존버하세요. 바로 와요.
네.
존버하세요. 오른쪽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힐라 왼쪽, 힐라 왼쪽.
오케이, 오케이.
팔라딘 bind요.
네. 잡몹인가?
암수야.
들어갔어요.
54초에 끝나요. 이거.
왜 이렇게 아프지, 뭐가?
암수.
네. 갑자기 이거 바로 맞으러 갈게요. 맞으러 갈게요.
네.
2페 넘어가요.
네, 이제 2페.
맞아주세요.
나와야 되는데?
더 맞을까요?
아, 해도 다 빠져버렸네.
맞아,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
안돼. 아, 인비 빨아야겠네.
막줄이건 풀어주세요.
아, 씨. 풀었어요, 풀었어요.
오케이.
아, 잠깐만. 안 맞겠다.
한 번 더 맞을 수 있어요. 천천히 맞아주세요.
저 결속?
네, 흰띠님, 아, 체니님 계속, 체니님 계속.
보라 보라.
어? 아, 나 아니구나.
보라.
잠시만. 저 뭐 맞고 왔어요. <laughs> 다른 분이셨네.
1번.
다행이네.
2444.
네.
네.
힐라 오른쪽 구석 하나 남았어요. 24, 아.
40초 남았어요. 지금 풀면. 네.
지금 바로 아직, 아직.
아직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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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밟혔어요.
오케이. 밟혔고.
풀죠. 이제 존버할게요.
아, 해도 빠졌다.
맞지 말아주세요.
가운데에서 해도 한번 써주실래요?
해도 썼어요.
오케이, 확인.
안돼.
10초 남았어요.
나이스 크바.
오른쪽에서 bind 할게요.
네.
아, 큰일 났다. 죽겠다. 근데 맞았다.
나와봐요, 이제.
초. 오케이.
걸게요.
네. 초합.
아예 안 가셔도 돼요.
실 맞았어요, 누구? 어느 분 실 맞았어요? 언제까지예요?
잠시만요.
네.
8초에 끝나요. 8초.
네, 확인.
와, 나 해도 바로 빠졌네. 버그인가?
맞을게요, 바로.
맞을게요.
네.
4개 남았어요. 4개 남았어요.
아, P1이다.
제가 하나 더 맞을게요.
나왔다. 제발, 제발. 오케이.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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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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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해도 빠질 뻔했네.
보급.
확인.
고근.
고근 하나 더.
고긴 날라와요. 힐러 어디 있어요? 오른쪽.
반피시네. 한 번 더 맞을게요.
힐라 가운데.
네.
네.
힐라 왼쪽.
1분 남았어요.
나한테 이러지 마.
1분. 버티실 수... 지금 풀면은 한 번 더 풀어야 돼요. 그냥 지금 풀고 한 번 더 풀죠.
네, 지금 풀죠? 예.
오케이, 오케이.
방금 맞아주세요.
나왔다, 나왔다.
바로 또 맞아주세요.
나이스.
태우시고 바로 맞아주세요.
네.
아, 왜 안 맞아져?
왜 안 맞아지지?
10초 남았어요.
2개 남았어요. 됐다.
맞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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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바로 풀게요.
20초 존버예요.
와, 아, 무릎 무적.
20초 존버.
아, 또 무릎 무적 썼어.
20초 존버.
까비.
오른쪽에서 팔라 bind 할게요.
네.
고근 날라와.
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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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디.
보라바시.
초합.
조합.
아, 이거 써보네.
아, P1이다. 홀리 쉣.
오케이, 이거 오면 bind 걸어주세요.
네. 바인드 썼어요?
죽을 것 같아.
피 없으시면 먼저 맞으러 가셔도 됩니다.
네. 아, 해도 빠져버렸다. 까비.
초합.
초합.
맞아주시고.
피 딱 1이에요.
수호 나왔어요.
네.
핀치 피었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맞을게요.
아, 죽었다.
안 돼.
아,
풀게 바로. 풀었어요.
2, 8, 2, 0, 0, 3. 다음 2분 3, 20분 3초예요. 천천히 맞아주세요.
해도 필요하신 분?
풀 때문에 받고 싶어도 못 받는다.
지금 크바. 힐라 오른쪽이에요.
1번. 네.
슬슬 맞아주세요.
아니, 안 썼어요.
네.
풀어야 돼요, 이제.
호트님 맞아 주세요.
해도 드릴까요? 아, 죽었다.
오른쪽 힐라.
저한테 빨리 맞아야 되는데. 제가 맞을게요. 어디 나왔나. 맞았어요?
풀고 존버예요, 이거. 바로 풀게요.
존버하세요.
존버.
곧 옵니다.
1초만 오지
오케이, 좋아, 좋아.
다음 제로 bind고.
가만히 있어. 힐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제발, 가만히, 가만히 있어, 제발.
그래. 좋아, 좋아. 누가 어그로 끌어주고 있네.
살려줘.
오른쪽. Bind 들어간 거죠?
네, 제가 쓰고 있어요.
네.
30초에 끝나요.
확인.
아, 크바 너무 좋다.
풀렸다. 보디, 보디,
어디?
어디 뛰세요.
보디, 보디, 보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한 대 맞았다. 아.
외줄? 빨리 풀었는데?
안돼.
빨리 맞아주세요.
빨리 맞춰, 빨리 맞춰.
빨리 맞을게요.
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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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디.
어, 보디.
권능 맞아주세요.
어, 나왔다.
밟혔어, 밟혔어, 밟혔어요.
밟혔다.
밟혔다. 계단 왜 가운데.
다음 시간 확인해주세요. 075분. 1분 남았어요.
천천히 맞을까요, 그러면?
네, 천천히 하나 둘 개만 맞아주세요.
아, 연기가 아프네.
복은.
5분.
복은.
복은. 아, 손 떨려.
풀바. 확인.
30초 남았어요.
어, 맞아야겠다.
슬슬 맞아주세요.
네.
네.
띄우고 풀고 존버예요. 지금 띄워야 돼요. 크바 걸어놨어요.
풀바.
맞아주세요.
밟혔어요.
아, 발.
밟혔어. 밟혔어요.
바로 풀게요.
네. 존버 해주세요.
존버, 존버, 존버.
10초 남았어요.
제 bind죠?
네.
확인, 확인.
제 힐라 중앙. 좀 제 어그로 좀 빼드릴게요. 이제 옵니다. 오른쪽.
Bind 들어갔어요?
36초에 끝나고.
이제 끝나요?
네.
복은
복은. 바인드.
외줄?
어어어.
외줄? 빨리 맞아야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웃.
권능 맞아주세요.
네.
네.
나왔다.
풀게요. 바로.
킹.
이제 바로바로 잘 못 풀 수도 있거든요. 체력 관리 잘해주세요.
바인드 왼쪽.
지금 맞아주셔야 되거든요.
아,
바로
확인, 확인, 확인.
네. 미리 맞을게요.
16분 15초, 30초 뒤에 바로 와요. 또 제단.
맞았어요. 데미안 오른쪽.
잡을게요. 아이고 되면 잡아야 돼.
데미안 컷.
데미안 컷.
데미안 컷.
7 맞아주세요. 30초 남았어요.
저 외주.
밟혔다.
풀고 20초 존버예요.
밟혔다.
아, 밟히겠네.
밟혔다.
또 밟혔다.
밟혔다.
풀고 존버할게요.
밟히지 마! 오케이.
물약 드시고 이거 10초 존버예요.
진아 오른쪽.
10초 존버.
진누나 오른쪽. 가운데.
아직 제가 bind 안 돌아가지고
그러면 천천히 하죠.
요거 낫 보고 풀고 bind 할게요.
예, 오케이, 확인.
일단 맞아주세요.
바로. 네.
풀게요. 다음 1사선
아, 왜 안 맞아져? 아, 왜 안 맞아져?
한번 맞아주시고.
맞다.
어이구 씨, 외주 갈 뻔.
오케이.
bind 할게요 지금.
네.
오른쪽에서 했어요. 천천히 와서 딜하시면 돼요.
네.
언제까지죠?
18초에 끝나요.
아, 좋아.
끝나고 천천히 맞아주세요.
천천히 해요. 네.
3초 남았어요.
확인.
이제 맞아주세요.
뿔뿔.
한 번만 풀고 존버해야 돼요.
네.
추궁인가? 네. 2개 남았어요.
30초 남았어요. 30초. 아이고 맞아야 되는데 피해서.
맞아요.
잠시만요. 제가 하나 더 맞아요.
바인드.
저 외주.
바로 풀어요?
오우 씨.
오케이.
네, 존버하세요. 10초 남았어요.
누구 무적 들어가는데?
저요.
됐다.
무적 안 썼으면은 큰일 날 뻔.
무적 몇 초죠? 저 무적이니까 편하게 딜하고 있어요.
오른쪽 왔다.
오오오,
보라가시.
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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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디.
이제 와요. 맞으시면 안 됩니다. 아직 안 돼요. 한번 풀고 갈게요.
맞을게요.
와.
다음에 납빼기 보고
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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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디.
보라. 아, 나 뭐지? 나 왜 죽었지?
힐 나와라, 마.
이게 진짜 다 터졌다는 거
보디, 보디, 보디.
맞아주세요.
맞을게요. 나 언제 맞았지?
제가 맞을게요. 어딨냐?
다음에 12분 55초쯤 와요.
풀어요?
아, 나 외줄이다.
네. 풀고
풀었어요.
짤딜하고 다음에 팔라딘
데미안.
고급.
네.
bind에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아, 고급 왜 맞았어?
데미안 나왔다.
일단 천천히 또 맞아주세요. 이거 12분 55초에 와요.
오케이, 확인.
이거 마지막으로 풀고 존버 할게요. 지금 맞아주세요.
네.
네, 맞을게요.
네. 가자.
힐라 가운데.
아, 밟히지 마 임마.
발피를 폈다.
맵혔다. 풀고 존버 조금만 하면 돼요. 이거 이제 맞아도 솔직히 데카 아웃만 안 되면 상관없거든요.
그래, 20초.
이번 bind에 잡는 걸 목표로
보디, 보디, 보디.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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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들어가라게 해야지.
인정. 제 bind죠?
어.
네. 아유, 잡목이네.
Bind 들어갔어요? 네, 잡몹인데.
이제 그냥 데카 깎으시고 딜해도 돼요.
네.
아유, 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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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줘. 오케이, 껐다.
와, 전원 생존이야.
아, 수고하셨습니다.